세 번째 순서를 맡아서 이 자리에 왔고요. 공교롭게도 저도 그렇고 또 스쿠터 클럽으로 오늘 함께하는 아코디언 소씨도 그렇고 셀러로 또 이렇게 참여를 해서 하게 됐습니다. 그래서 여러모로 참 뜻깊은 행사가 아닐 수 없습니다. <laughs> 저는 저기 여러분들의 그 뒤편에 저쪽에서 전기뱀장어 및 저희 개인 엉터리 코너 부스를 셀러로 하고 있고요. 셀링을 하고 있고요. 소씨는 저쪽에서 그 비단길, 그래서 그 어딘가 모르게 그 <laughs> 뭐라고 하죠 그런 거? Exotic한 뭔가 인도에서 그런 그래서 그런 비단길 마치 그 옛날에 그 교역로 맞죠?
에스니?
그 비단길을 통해서 들여온 물건들 같이 뭐 향이라거나 어떤 이렇게 뭐 향 같은 그런 물건들 이렇게 판매하고 있는데, 그래서 저도 좀 이렇게 맞춰서 좀 이렇게 제가 이제 인도 네팔 여행할 때 그때 이제 복장을 하고 왔습니다.
음.
깜짝 놀라, 그렇게 깊은 뜻이 있었다니 이렇게 깜짝 놀라십니다. 첫 번째 곡으로 바람길 들려드렸고요. 두 번째 곡으로는 273이라는